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정말 많은 공백기 동안 있다가 어떻게 보면 홈으로 돌아온 거잖아요.
홈.
저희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로 온거잖아요.
아.
네.
할 곳은 여기야.
이거 케이콘에서 했었나? 그러니까 아무튼 정말 오랜만에 그 무대를 서긴 섰는데 그냥 딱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는 약간 낯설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서 아 정말 오랜만이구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딱 무대 올라가서 이제 카메라 딱 켜지는 순간 오케이, let's get it! 여기가 내 그라운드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정말 좋았던 그 무대였어요. 기억이 되게 좋았어요.
아, 네.
그래서 뭔가 컨디션도 좋았고 여러분들한테 정말 내가 이때까지 준비했던 그 연습과 모든 거를 딱 보여줄 수 있는 네, 그런 컨디션과 좋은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일 기억에 남는 네, 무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.